아니 뭐. 그런데 거기서 태어나고 제가 두 돌도 안 돼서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네.
그래서 저는 아버지 얼굴을 몰라요.
어.
사진만 보고 아, 이분이 우리 아버지라는 걸 알게 됐죠.
아.
절대 포기하지 마. 포기라는 거는 내 사진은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더뉴그레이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오십육 년생 이정우고요. 더뉴그레이에서 아저씨즈 멤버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십육 년생이면 지금 몇 살이신 거예요?
만 육십칠 세죠. 제가 봉제완구를 이십삼 년째 하고 있거든요. 인형 있잖아요.
봉제?
애들 가지고 노는 인형.
네.
팬시용품.
초등학교 앞에 문구점, 완구점, 문방구점, 또 한편으로는 프리랜서, 인플루언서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제가 제일 먼저 시작한 게 광고 모델부터 먼저 시작을 했어요. 연기를 배우다 보니까 드라마나 영화도 그쪽으로도 도전을 했고, 그, 그렇게 하고
음. 음. 육십 대 중반을 넘으셨는데도 인플루언서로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네요.
<laughs> 하다 보니까 그런 쪽에 욕심이 생겨요.
그래도 맨 처음 할 때보다는 바뀌지 않으셨을까요?
예, 변화 많죠. 제 자신부터도 그렇고 생활 자체도 그렇고 마인드 자체도 많이 바뀌었고 활동 범위도 과거에 제가 생활했던 것보다는 완전히 상상도 못할 정도로 많이 바뀌었죠.
어... 제이의 삶을 살고 계신 거네요, 말 그대로.
그렇죠. 그러려고 시작을 했던 건데 해보니까 그런 도전이라는 것이 상당히 매력이 있더라고요. 저의 스스로도 많이 기대가 큽니다. 플랭크 이 분 정도가 미니멈이거든요. 우리 시니어들한테도 이 플랭크를 추천해 주고 싶어요. 전신 운동이 된다고 할 수 있거든요. 이런 거 하는데
지금부터 그럼 이 부 가볼까요? 혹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T에 가까워요.
그럼 공감을 잘 못하시나요?
못하는 건 아닌데 안 하는 척 하는 거죠.
내향형인가요? 외향형인가요?
내향형에 속합니다. 아, 힘 다 빠졌다.
아, 감사합니다. 아, 시원하다.
저기가 제 개인 방이거든요.
각방을 쓰시는 건 이유가 있으신가요?
바꿨어요. 이유가 많죠.
네.
집사람 생활에 방해되지 않게 집에 들어오면 하루를 정리를 해야 되니까 에스엔에스부터 시작해서 제 개인 피드나 영상 편집해야 되고, 밖에서는 활동적으로 하지만은 당일날 있었던 내 스스로에 대한 모니터도 좀 하고, 저도 좀 방해가 되고 집사람도 신경 쓰이고 그러니까.
음. 아, 서로 공간 분리를 해놓으신 거네요.
예, 예, 예. 방은 찍으면 안 되는데.
골프도 치시나 봐요. 네.
이십삼 년 됐습니다.
이거는 뭐예요? 이 황금 연못이요?
황금어장 나갔을 때, 아니 황금어장, 아, 아, 황금연, 참 맞아.
여기는 연못이라고 적혀있는데.
그거 가지고 뭐,
어, 여기 아저씨 멤버분들이랑 같이 찍으신 거네요.
예, 예, 우리 멤버들 거의 다 우리 멤버들하고 다 찍은 것들이 많죠.
음. 이건 뭐예요?
패션쇼 했던 거. 그리고 저거는 대만에 있는 우리 팬한테서 온 거고, 맨 처음에 패션쇼 나갔을 때 입었던 거.
네. 이게 몇 살이에요?
육십넷 대사.
아, 이거는 뭐예요? 네.
드라마 찍을 때 저한테 배당된 대사. 음.
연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참.
사장님이 직접 연락을 주셔서 맞춰놓기는 했는데 시간 많이 못 드립니다. 아니, 그런데 왜 이걸 한강서에서. 아, 그러셨구나. 예, 알겠습니다. 또, 또 하나, 또 다른 거? 얼마 전에 찍었던 드라마, 어휴, 축하해요. 어, 죽다가 살아났으니까 두 번째 인생 사시는 거네. <laughs> 아이고, 다행입니다. 그 정도가. YOLO. You live only once. 인생은 단 한 번. 그래서 시원하게 발라먹고 거지 되자. <laughs> 시발거. <laughs> 이건 제가 또 기타 치면서 노래하면서 제가 네, 즐기는 편이었거든요.
기타도 치세요?
옛날 생각이 나서 요즘은 기타도 배우고 노래도 하고.
옛날 생각이면 언제,
이십 대 묵은 실력이 그래도 조금씩 나오더라고요.
어, 몸이 기억하는 거네요.
예, 예. 그게 참 신기하더라고.
그때 배우고 사십 년 지나서. 와,
여기가 제 드레스룸입니다.
연예인 옷방, 옷방의 레이아웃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집사람이 좀 신경을 많이 써줬어요.
출근 컨셉은 어떻게 되나요?
아마도 저뿐만이 아니라 누구도 그럴 겁니다. 이거 오늘은 어떻게 입고 나가지? 뭐 날씨도 계산해야 되고 추운 겨울이라도 약간 포근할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저는 맨날 하는 생각이 그거거든요. 옷은 많은데 왜 이렇게 입을 게 없지?
그렇죠.
이런.
다. 밖에 날씨가 영상 한 이, 삼 도, 좀 얇은 아우터를 좀 입죠. 이런 거.
음, 영 점 이삼 도 패션.
또 도수까지 이야기할 건 없고, 여기 이제 여기 있는 마후라 컬러가 좀 매치가 될 수 있을 만한 거.
오,
요, 요 정도 이렇게 해도 괜찮고요. 요 정도?
오, 음, 어, 느낌 있는데요? 영하 오 도 부드러운 크림 룩인가요?
더블 코트 같은 거 이렇게 해서
오, 예쁘다.
를 해도 받쳐도 해도.
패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패딩은 필수품이죠.
코트랑 패딩 중에 뭐를 더 좋아하시나요?
하, 패딩 이 정도면은 뭐 우숙이에 뒹굴어도
이불이 나왔는데요? <laughs> 겨울 패션 완성은 까만 패딩이고.
그래가지고 모자 쓰면은 이러면 칼바람, 눈 뭐 아무 걱정 없죠.
네.
제가 패션을 좀 좋아하기는 하는데 좀 무지했어요.
패션 너무 좋으신데요?
우리 더뉴그레이 건 대표 알고 난 뒤부터 하나씩 하나씩 배웠죠.
그 꿀팁 몇 개 알려주실 수 있어요?
첫째로 칼라 매치하는 거, 어떻게 컨셉을 잡아서 멋있게 보일 수 있어 그런 거, 거기에 맞게끔 신, 예.
어, 신, 신발.
칼라에 대한 부분은 복잡하고 어렵게 생각하지 말자. 그리고 또 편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가장 우리가 접근하기 쉬운 것이 흰색, 검정색, 브라운, 블루, 아이보리, 이런 몇 가지 칼라에 대한 부분만 가지고도 얼마든지 변화가 가능하더라고요.
음, 와, 네.
저도 보면은 그런 쪽의 옷들이 대부분이에요.
오늘 출근 룩.
글쎄요, 어떻게 할까. 오늘은 블랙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맞춰서 입고 나가는 거. 이렇게 해서 그렇죠. 이렇게.
슬로건 같은 게 있으신가요?
인스타그램 제 프로필에다가 멋지게 나이 들고 싶다고 그렇게 썼거든요. 인생 자체가 여러 가지 굴곡도 있었지만은 이 나이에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하고 제의 인생에 대한 부분에서 사람들이 관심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제 자신이 변하고 생활의 활력소를 느끼면서 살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보여주고 싶어서 제 슬로건 자체도 그렇게 만든 거예요.
음. 어, 아까 굴곡이 많으셨다고 하셨는데 어떤 굴곡이 있으셨나요?
<laughs> 제가 좀 보기보다는 고생을 많이 하면서 컸어요. 혹시 학고방이 뭔지 알아요?
학고방이요?
네, 학고방.
그, 그, 그게 뭐,
우리 젊은 친구들은 그, 그 단어를 잘 몰라. 거의 몰라.
학고, 학고, 그,
학고방이라는 뜻이 뭐냐면은 천막촌 알죠?
<laughs> 네.
천막 치고 사는 거. 음, 음.
텐트 같은 거? 그거는 캠핑 갈 때 이렇게 치는 천막 아니에요?
<laughs> 학고방이 뭐냐면은 천막에다가 비세지 말하고 바를 수 있는 몰탈 같은 거 갖다 천막에다가 뿌리고 그 안에서 제가 태어난 겁니다.
네. 어, 음, 거기서 태어나셨다고요?
예, 예, 예.
어, 네.
그러니까 그걸 바꿔 이야기하면은 정말 찢어지게 가난하게 태어났다는 거죠.
아,
그런데 거기서 태어나고 제가 두 돌도 안 돼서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네.
그래서 저는 아버지 얼굴을 몰라요.
어, 아,
사진만 보고 아, 이분이 우리 아버지라는 걸 알게 됐죠. 일남 삼녀예요.
어, 일남삼녀.
그래서 제가 막내.
어,
제 위로 또 형 하나 누나 하나가 더 있었는데 그 두 사람은 홍역 앓다가 저 하늘나라에 먼저 갔어요.
어,
성장해오는 과정이 그렇게 만만한 건 아니죠.
음.
이런 이야기 우리 젊은 친구들이 들으면 상당히 싫어할 건데.
일단 들어보고 괜찮으면 <laughs> 남겨놓을게요.
<laughs> 저희들이 먹었던 음식 중에 술찌꺼기, 꿀꿀이죽이라고 그러죠. 간식거리였고, 밀가루 배그, 강냉이 배그, 뭐 우유 배그, 정부에서 주는 배급품들을 좀 많이 얻어먹고 그렇게 사는 적이 있었어요.
어, 네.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고학을 하면서 컸어요. 고학이라는 게 뭐냐면은 지금 이야기하면 아르바이트.
네. 아, 아르바이트라고 하면 되는데 왜 고- 고학이라고?
단어, 내가 고생하고 돈 벌어서 학교 다녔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아, 아, 어, 고학.
그런 의미로 고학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어, 네.
제일 먼저 시작한 게 새벽에 신문 배달. 그 당시에는 잡이 없었어요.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신문 배달을 제일 먼저 시작을 했죠.
그게 몇 살 때예요?
중학교 이 학년 때. 그게 이제 제가 일을 하게 된 최초자 시발점이 된 거죠.
네. 어, 안녕하세요.
자, 들어오세요.
어, 아, 유명한 분들이 있네요.
봉제 인형 컨테이너로 물건을 받아가지고 바로 직송으로 보낼 거는 보내고 나머지는 국내 유통하고, 잉여 재고나 악성 재고나 이런 부분들이 같이 포함됐어요. 그래서 이건 이미 인기가 시들은 거, 잘 안 팔리는 거.
악성 재고가 뭐예요? 어, 안 팔리는 거네요. 이 친구들은 잘 팔리는 친구들인가요?
아, 이 지금 계속해서 유통되는 물건들이에요. 다.
어, 잘 나가는 애들.
<laughs>
꼬부기, 피카츄.
피카츄, 포켓몬 시리즈들이 좀 잘 나가고,
네. 어떤 작업을 해야 돼요?
포장하고 바코드 거래처에서 요구하는 유통업체라고 보면 돼요.
아, 네. 이거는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거래처에서 바코드를 좀 붙여달라고 부탁을 해가지고요. 붙여드리는 거예요.
손수 이렇게 붙여야 되네.
그렇죠. 그래요.
여기 가스 작업하면 되네.
숫자 카운트는 다 했지.
네.
아니, 말도 안 하시고 호흡 척척인데요.
말 하나 뭐 딱 보면 다 아니까.
아, 딱 보면 척이에요. <laughs>
평상시에 하는 일상이니까.
한 이십 년 이상 해서
최종 고객은 아이들이겠네요.
그렇죠. 소비자들 층이 다양해요.
정우님이 모델 활동하실 때 처음에 어떠셨어요?
우리 이 일이 같이 다 같이 해야지 돼요. 모델을 하고 싶다고 갑자기 그냥 오래전에 생각하고 있었다고 어느 날 막 진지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을 해야 되는데 모델 활동을 하면은 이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동의를 구해야 되잖아요, 나한테.
네.
큰아들이 많이 호응해줬어요. 아빠가 활, 활동할 수 있게끔 알아봐 주기도 하고 해서 굉장히 좋아했어요.
네.
좋아하니까 본인이 너무 하고 싶은 일도 하면서 즐거워하니까 보는 우리도 좋아요.
네.
음.
처음에는 조금 당황하셨겠어요.
아, 그렇죠. 처음에는 무슨 다 늙어서 그런 걸 하려고 하냐고. 그런데 평소 본인이 계속 그런 생각을 해왔다. 또 자료도 많이 찾아봤더라고요. 어렵게 꺼낸 얘기인데 그게 뭐 쉽게 그렇게 할 수도 없는 문제고. 지금 잘하고 있어요.
좀 한번 하시면서 하세요.
두 분이 대표님이신 거예요?
우리 회장님.
아, 회장님이시네요.
입니다.
영업하는데 도움이 되셔야 될 텐데.
그리고 이 사업만 내가 시작한 게 이십삼 년째예요.
아, 도움은 돼요.
구십구 년도에 제가 서울에 혼자 무작정 상경을 했어요. 식구들 다 포항에 놔두고.
어,
올라오자마자 제가 고시원에서 한 육 개월 동안 살았어요.
아이고, 진짜 흑역사를 얘기하네, 진짜.
어, 어,
왜냐하면 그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포항에서 직장을 과감하게 때려치우고 나와서 사업한다고 까불다가 말아먹었어요.
네.
두 번째 사업을 소금 공장을 했었어요. 재정적인 뒷받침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것도 정리를 하고 수업을 좀 하다가 그것도 이제 정리를 하고 아무튼 뭐 그 중간에도 여러 가지 많이 있었는데 구십구 년도에 서울을 올라와서 나름대로 이제 먹고 살 궁리를 하면서 쫓아다니다가 직장생활 하면서 이 봉제 완구에 관련된 부분을 습득을 하게 됐죠.
어, 음,
영업을 하면서 이쪽 시장이나 생산부터 시작해서 모든 부분이 어느 정도 경험으로 이제 와닿아서 만들어지게 된 거죠.
네. 음,
이십삼 년 동안 지금 이 사업을 계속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뭐 쉽지는 않았죠. 모든 사업이라는 게 지금 현재까지도 계속 진행형이니까.
아, 네. 운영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우리한테는 마지막 기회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희 집사람도 그러고 저도 그러고 정말 이를 악물고 열심히 했죠.
아, 결국에는 간절해야 이거 아니면 이제 안 된다 이렇게 해서 이십 년을 넘게 하신 거네요.
예, 그동, 예, 그동안에 제 노하우를 뒷받침을 해서 또 우리 가족들의 도움도 컸고,
음. 이제 하나의 직업을 이제 오랫동안 하시다가 모델 일을 제이의 직업으로 엔잡러가 <laughs> 되신 거네요.
예. 디테일하게 따지면 직업의 구성이 좀 많습니다. 광고 모델, 패션 모델, 영화, 드라마, 근데 여러 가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머리가 복잡해요.
음. 네.
힘도 들기도 하고.
아.
이 버릇는 이거 얘기를 좀.
편집을 혼자 하세요?
저 처음에는 되게 되게 우습게 봤거든요.
<laughs>
너무 한다고 막 그냥 혼자 앉아갖고 막 하는 거 보면은 아, 저걸 뭘 한다고 저렇게 하냐고 했는데 아, 나중에 편집해서 올려놓은 거 보면은 어머 너무 신기한 거야. 말소리도 필요 없는 걸 딱 잘라버리고 어, 깜짝 놀랐어요.
어.
애들하고도 사실 좀 무시했거든. 저 노인네가 뭘 한다고 저렇게 하냐고 <laughs> 했는데 요즘 애들도 오, 오 이게 그냥 애들도 뭔 얘기 같아. 뭐 아빠가 뭐 했다 뭐 오, 오가 우리 집에는 완전 계속 그렇게만 나오지.
아, 진짜. 집에서 위상이 달라지셨는데요?
아, 어, 맨날 그렇게.
<laughs> 저도 진짜 깜짝깜짝 놀라서 와, 이걸 어떻게 하셨지?
저도 이제 제가 자꾸 이런 말 하면은 또 굉장히 잘난 척 할까 봐 잘 안 하고 그냥 속으로만 생각했거든요.
네.
아 진짜 나 영상 편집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진짜 놀랬어.
아, 진짜 찐 반응이네요.
어, 우리
폭망했다가 이것 때문에 이게 내 해조 상품들이죠.
거의 안 나가니까.
아, 직접 만드신 거네요.
그럼요.
네, 이건 지금
와, 너무 대단하다.
전국에 안 들어간 데가 없어요.
네, 너무 귀여워.
그건 좀 부족한데.
편집을 직접 하시면은 보여주실 수 있나요?
내가 편집하는 거를 이거, 이거 편집하는 거 보내줄까?
보내주는 게 아니고 만들어 달라는 지금 딴 거는 내가
아, 그래.
매니저분이 아주 훌륭하신데요. 장점과 그런 걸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신데요.
아유 단점도 많아요. 근데 단점도 많지만 내가 장점은 그건 백 점짜리고.
왜 그러세요?
어? 오, 지금 자막 핸드폰으로 쓰신 거예요?
그렇죠.
어, 거기서 느낀 점을 이렇게 영상으로 만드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잠실 유명 횟집에서 친구들을 만났어요. 입구 대기줄부터 심상치가 않더니 젊은 친구들 속에서 보니까 중년은 우리뿐이에요. 그래서 좋은 에너지 많이 받고 이만 퇴장하는 게 매너다 싶어서 일찍 나왔습니다.
매너 크 아니에요?
예, 매너 크.
<laughs> 좋은데요, 콘텐츠가? 직접 이렇게 촬영도 하시나요?
삼각대를 항상 가지고 다녀요. 미니 삼각대를 가지고 다니거든요.
아, 그렇죠.
다니면서 보다가 배경이 괜찮다, 분위기가 괜찮다, 지체 안 하고 바로 끄집어냅니다.
유튜브 채널명이 뭐였죠?
인형할배, 이 구도나 각도에 대한 부분 무척 신경 써요. 이렇게 해놓고 찍습니다. 예.
일거리가 쌓여있네요. 지금 포장 중이신 거예요?
예.
어,
주먹, 주먹.
애들 애들.
어, 이거 겨울에 따뜻하겠는데.
<laughs> 이게 한동안 상당히 많이 나갔어요.
겨울에 이거 따뜻하겠는데요? 아.
다 촬영했다가 나중에 이제 편집하는 거죠.
인형 사업은 혹시 어떤 어려움이 있으셨는지?
우리는 경기에 또 많이 민감하잖아요. 아이엠에프부터 시작해서 사드, 국제적인 관계, 국내 경기에 관련된 부분, 여러 가지 요인으로 해서 지장을 많이 받을 때가 있었죠.
인형 그런 경제적인 타격을 많이 받는 업종인가요?
아유, 그럼요.
민감하죠.
어.
소비자들 주문에서 돈이 안 나오면 어떤 거든지 잘 될 리가 없잖아요.
아, 인형은 또 꼭 필요한 건 아니니까 주머니 사정이 좀 안 좋을 때는 <laughs> 인형에서 아낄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게 민감할 수 있겠네요.
갑작스럽게 캐릭터가 유행이 되다 보면은 유행의 흐름에 따라 가지고 또 저희들도 또 변화가 생겨요.
아, 인기 많던 인형이 갑자기 인기가 없어지면 그게 다 재고가 부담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게 이제 악성 재고가 되는 거죠.
어,
땡처리할 경우도 있고. 앞으로도 인형은 우리 생활 속에서 뗄 수 없는 아이템이죠.
맞아요. 저도 사실 인형 좋아해가지고 큰 인형 두 개 있거든요.
음.
이렇게 큰 인형은 또 이, 음, 얘 잘 나가요.
어, 너무 예쁘다. 얘 너무 예쁜데요? 어, 얘 잘 나가요? 이 친구는 네.
이름이 토토예요.
그전에는 남대문에도 매장이 두 군데나 있었어요. 경기 사정이 어려워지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재래시장에 있던 상인들이 문 닫고 그만둔 사람들이 많아요. 그 저희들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었고 정리하고 다시 이제 원상복구를 한 거예요.
어, 어. 매출이 어떻게 되나요? 네.
과거에는 저 저희 집사람하고 저하고 직원 한 두세 명 데리고 하면서 연매출 한 이삼십억 정도는 했어요. 지금은 그저 뭐 우리 그냥 밥 먹을 정도는 벌고 있습니다.
네. 그럼 대표님한테
네.
연매출 한 십억 정도.
잘 알겠습니다. <laughs> 공제 인형으로 십억이면 엄청난데요?
우리는 도매업을 하잖아요. 마진이 박해요.
새가 너무 비싸요.
월 사백만 원, 아, 일곱 평에 동대문에서요?
네. 네. 남대문.
아, 남대문에서.
음, 뽀로로 이거 진짜 제일 알려진 거잖아. 우리나라 보통형이잖아.
맞아요. 네, 보통요.
음, 이게 소비자가가 지금 이만 사천 원이에요.
어, 설,
소비자가가 한 개가. 근데 유통이 싸게는 우리 들어오는 것보다 더 싸게 될, 유통이 될 때가 있더라고요.
음.
여기 사무실에서 저기도 어플리케이션 연습하고 그러잖아요. 그, 그러고 이제 뭐 휴일날 쉴 때.
일요일 되면 우리 둘이 스크린 가요. 너무 재밌어요.
<laughs>
분량 욕심 있으신 것 같은데요?
안 한대.
그러니까 웃기는 사람이. <laughs>
아니, 닮으신 것 같아요. 두 분이서.
우리는 그 소리를 많이 들어요.
진짜 닮았어요.
옛날부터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
신혼여행 가도 오빠냐고.
한때 이런 게 있었죠. 핸드폰에 인형 알랑달랑 달고 다니는
네,
이게 그 생산
거.
네.
원조예요.
인형 할배네요, 진짜.
그, 그걸, 그걸 히트친 사람이 나예요.
<laughs>
요만한 거 한 박스에 그 백만 원 가까이 되거든요.
네. 어.
그걸 한 몇십 박스씩 싣고 다녔으니까. 그러면 몇천만 원 되죠. 재밌었죠.
네.
작은 재산이 없으니까 지금은 성가까지는 아니지만 갖고.
자수성가 맞네요.
그래도 식구들 밥 먹고 사는 데는 걱정 없이 시작이 돼.
어, 생계를.
그때가 사십 대였어요. 사십 대. 한참 일할 나이.
음.
그때 다시 시작을 한 거나 마찬가지.
요즘에 삼십 대나 이십 대 분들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절대 포기하지 마. 포기라는 거는 내 사정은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음, 더뉴그레이 시청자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물론 우리가 지금 현재 시도하는 자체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지만은 은퇴하고 새로운 자리를 잡고자 하는 그런 과정이 있다고 보면은 저희들이 하는 부분을 어느 정도 좀 벤치마킹 하는 것도 괜찮지 않나. 정말 재밌는 인생을 영위해 나가지 않을까.
어, 제이의 인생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의기소침하지 말고 자신감 있게 새로운 도전에 대한 부분은 겁없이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고 앞으로도 보여드릴 테니까 같이 동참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죠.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또 저희들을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뉴그레이 화이팅!